나는 어떻게 전기기사를 준비했나 다뤄본다. 보강사 편에서 다뤘지만 더 직접적으로 전달하려고 한다. 이번 배경도 같은 보강사이다. 나는 공부를 싫어하고 그 당시는 공부할 분위기도 아니었다. 그런데 이 년 이상 말단 기사 생활을 해보니 돈도 적었고 무시당했다. 그래서 나는 어려운 상황에서 빠르게 자격 취득할 궁리를 많이 했었다. 기본적으로 나는 도서관에서 공부 오래 하는 타입이 아니었다. 우동과 커피를 수시로 먹으며 총 네 시간 정도 버틸 수 있는 수준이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필요한 만큼 수준을 올렸을까? 일. 학습의 대부분을 직장에서 했다. 널널한 곳의 말단기사 일을 하며 아침 일찍 가서 책을 보고 틈날 때마다 무조건 펴서 보았다. 이건 도서관에 가야 공부가 된다는 편견을 깬다. 어느 장소에 가서만 학습하겠다고 하면 제약이 생긴다. 운동도 마찬가지로 헬스클럽을 등록하고 거기서만 하겠다는 것은 잘 안하게 만들고 부담을 준다. 난 구십 퍼센트는 직장에서 했고 대단히 효과적이었다. 이. 시험에 대한 부담을 받지 않았다. 대충 장난같이 하더라도 최대 이 년 내로 취득하려 했다. 실제로 그 기간 내로 전기기사와 산업기사를 땄다. 시작할 때부터 과거 전기공사 소방전기 이 급 시험의 노하우를 살려서 쉬울 때가 걸리기를 노렸다. 그런데 전기기사는 쉬울 때는 떨어지고 어려울 때 성공했다. 삼. 관연도를 분석했다. 관연도를 분석하여 확률이 높은 문제들을 구별했다. 그래서 어렵고 복잡한데 점수가 낮거나 빈도가 드문 건 포기했다. 어려운 문제를 맞추려는 게 아니라 쉽거나 중간 난이도 문제를 확실히 득점하려는 게 목표였다. 불필요한 학습과 시간 낭비를 최대한 줄인 과정이었다. 사. 어려운 문제는 통째로 외웠다. 빈도가 잦고 이해가 안 가는 어려운 문제는 통째로 그냥 외웠다.
사법고시나 기타 시험도 결국 핵심은 암기력이다. 몰라도 다 외우면 끝난다. 어학의 경우도 각 나라의 국민들은 외국인들에게 어려운 자국 어학시험을 매우 쉽게 통과한다. 문법이나 깊은 속내용을 몰라도 정확히 정답을 골라낸다. 전기기사 시험에서 오 점짜리 어려운 문제가 숫자를 바꿔서 출제되었었다. 그런데 이해 안 가지만 그 공식은 간단했고 다 외웠기에 숫자가 바뀐 걸 바로 알고 그에 맞게 풀어서 맞췄다. 오.
커피 하나 먹고 올라갈게.
목표는 육십오 점이었다. 내 분석으로 쉽게 나오면 한 달 만에 칠십오 점도 가능했었다. 그러나 중간 난이도 출제라도 팔십오 점 정도를 득점하려면 일 년을 전적으로 매달려도 어려웠다. 틀리라고 내는 문제를 맞추려면 당연했다. 나는 장기간 불합격을 감안하고 준비했으며 전기산업기사는 대충하고 실기 팔십 점 정도로 합격했다. 그에 비해 전기기사는 산업기사보다는 집중하여 했고 정확히 육십 점 합격했다. 육. 책이 중요했다. 당시의 수험서는 두 곳의 기술서적 출판사의 것과 학원 것을 봤으며 오답이 많은 학원의 수험서로 인해 뜻하지 않은 큰 피해를 장기간 입었다. 학원의 책이나 수험생들이 추천하는 수험서로만 준비해야 한다. 나는 학원 것으로는 부족할 걸로 보고 삽질을 크게 했던 건데 학원에서 배운 것만 다 맞춰도 합격했었다. 칠. 똑같은 이 권의 수험서를 썼다. 내가 개인적으로 연구해 쓰던 방법이다. 한 권에는 메모하고 중요한 걸 표시하고 자세히 적어둔다. 다른 한 권은 깨끗한 책이다. 두 책을 번갈아서 보는데 이게 왜 효과적인지 길게 설명하지 않겠다. 나로서는 공부를 싫어하는 사람이 별 주의와 집중을 하지 않고도 자동으로 학습이 되었다. 이 방법으로 관연도를 변형하여 함정 출제를 했어도 맞췄다. 팔. 부연설명. 전 직장에서 사 년 동안 전기산업기사를 준비하던 자가 있었다. 거의 사 년쯤 되어서 땄다고 좋은 데 간다며 퇴직해서 그런 줄 알았으나 우연히 거짓 자랑을 하고 간 걸 알았다. 거의 확실한 증거인데 그런 걸 다 속이다니 참으로 구부류답다. 만일 정말 딴 거라면 사 년 동안 참 인간 승리이긴 하다. 그자의 숙소에 가본 적이 있는데 자기학 공식 약 백 개를 커다란 백지에 다 적어서 방에 붙여놨었다.
나는 그거 보고 기가 막혀 할 말이 없었다. 예를 들어 베트남전에서 미군이 베트콩 하나를 사살하는데 약 이십만 발 정도를 쐈고 그중 저격수는 일 점 구 발 정도를 쐈다고 한다. 즉 핵심을 요약해야 한다.
엄마, 엄마?